첫 번째로는 씨엠오라든지 씨디엠오 분야에서 글로벌 선두주자입니다. 신약 개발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경기 방어적 성장주다. 두 번째 기업은 글로벌 플랫폼 기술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일으킨 정맥주사 의약품을 피하주사 형태로 바꿔주는 독점적인 플랫폼 기술인 하이브로자임, 이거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죠. 지속적으로 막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할 잠재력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다. 세 번째 기업은 차세대 항암제 에이디씨의 기술 선두주자 기업이죠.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해서 부작용을 좀 줄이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그런 혁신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알테오젠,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비엘바이오 등 바이오 주식들의 상승세가 눈에 띄었는데요. 최근 바이오 상승세, 원인은 무엇이라 할 수 있을까요?
최근 바이오 주식들의 상승세는 단순히 개별 기업의 호재를 넘어서요, 글로벌 거시경제 환경 변화라든지 또 이 바이오 산업 자체의 구조적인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몇 가지를 좀 여러분들과 확인해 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리 인하 기대감하고 투자 심리의 회복 같은 부분들이에요. 지난 몇 년 동안 사실 이 바이오 기업들은 굉장히 많이 바이오 기업들을 짓눌렀었던 가장 큰 요인이 바로 이제 고금리였잖아요. 근데 알앤디 투자가 굉장히 많고 또 수익 발생까지 오랜 시간 걸리는 바이오 산업의 특성상 이 금리가 높은 부분들, 그러니까 고금리 같은 부분들은 자금 조달을 하기 굉장히 어렵게 하고 기업의 가치 평가에 있어서의 부정적인 영향을 좀 미쳤거든요. 근데 최근에 미 연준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아지고 있고, 또 바이오 섹터에 대한 투자 심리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고, 흔히 지금 바이오 쪽은 돈맥경화, 그러니까 자금 경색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금 경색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해소될 조짐을 보이면서 자금이 다시 바이오 쪽으로 좀 유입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글로벌 제약사들의 엠앤에이 확대 부분입니다. 예, 고금리 때는 이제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빅파마들이 엠앤에이 같은 부분들을 확대 잘 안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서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에 대한 어떤 일환으로 기술력 있는 바이오텍들을 인수하거나 또 뭐 지분 투자하거나 또는 뭐 공동 연구 개발하거나 막 이러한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사례들이 빈번하게 나와주고 있고, 이를 통해서 국내에 이제 우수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이 가치를 증명하는 그러한 부분들로 전개가 되면서 자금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현상이 현재 바이오 섹터에서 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작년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던 비만 치료제 있죠. 뭐 알츠하이머 치료제 같은 메가블록버스터 같은 쪽에서의 탄생 기대감이 세 번째다 볼 수 있고요. 뭐 일라이 릴리라든지 또 노보노디스크 같은 부분들의 어떤 지엠피 원 계열의 비만 치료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켰죠.
또 비만 치료제 이상의 제이의 블록버스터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알츠하이머 치료제, 여기도 최근에 치료제 개발 성공 소식도 들려오면서 인류의 난치병 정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죠. 이러한 어떤 메가트렌드 신약의 등장이 바이오 산업 전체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고 있고, 그로 인해서 투자 매력을 끌어올리는 핵심 동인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는 바이오 산업의 뭐 성숙이라든지 기술의 어떤 고도화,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최근뿐만 아니라 과거는 국내 바이오 산업은 기술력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딱 한 가지가 있었던 게 어떤 거냐면 상업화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다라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임상 성공에 대한 경험이 축적이 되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시밀러라든지 세포 치료제, 그리고 이제 유전자 치료제 같은, 거기에 뭐 에이디씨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기술이 고도화되고 또 실제 상업화에 대한 성공이 가시화되고 있으니까 국내 종목들이 대부분 기술 특례 상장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안정적인 실적을 내면서 기업들이 수익을 잘 벌어들이고 있고, 이제는 단순한 꿈이 아니라 현실로서의 바이오 기업들의 시장 신뢰도를 좀 얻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마지막 네 번째인 것 같아요. 바이오 산업은 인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겠죠. 그리고 거시경제의 어떤 굉장히 경제적인 가치 창출을 하는 미래의 성장 동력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뭐 기술에 대한 고도화, 거기에 메가 블록버스터의 등장, 그로 인한 새로운 시장에서의 어떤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작년 큰 상승세를 보여준 알테오젠과 유한양행 등 바이오 주식들은 이제 고점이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표 바이오 주식 앞으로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시나요?
알테오젠하고 유한양행을 포함한 바이오 섹터 전반의 상승세는 단순한 테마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시경제 환경 변화라든지 그리고 바이오 산업 자체의 구조적인 성장이 맞물린 결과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요인들이 바이오 섹터 전체의 상승을 견인하고 있고, 그 선두에 사실은 알테오젠도 있고 유한양행도 있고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개별 기업의 상승 여력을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게 되면 뭐 알테오젠하고 유한양행이 지금 고점일까요? 아니면 추가 상승 여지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저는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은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다만 그 이유하고 투자 포인트는 좀 다르죠. 알테오젠의 핵심은 정맥주사 의약품을 피하주사 형태로 바꿔주는 독점적인 플랫폼을 갖고 있는 하이브로자임 때문인 거잖아요. 환자의 어떤 편의성 증대라든지 또는 의료비 절감 같은 이런 엄청난 파급력을 갖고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인 거죠. 더더군다나 머크하고의 독점 계약에 대한 확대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매출액의 상당 부분을 로열티로 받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단발성 기술 수출을 넘어서 글로벌 블록버스터의 의약품의 성장에 따라서 지속적이고 폭발적인 로열티 수입이 기대가 되는 그런 구조죠. 현재 주가는 이런 지속적인 로열티 유입의 어떤 가치가 아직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이브로자임 플랫폼은 다른 글로벌 빅파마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인 기술이고 또 향후에 추가적인 기술 수출 계약 가능성이 좀 상존하는데요. 플랫폼 기술의 그 라이선스 아웃은 개발비 부담은 굉장히 적고 로열티 수익은 굉장히 높고 그래서 매우 높은 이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이죠. 물론 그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기술의 어떤 상업화 시기가 좀 늦춰준다던가 아니면 임상 실패의 가능성이라든지 또 예상보다 낮은 로열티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지만요. 머크하고의 계약은 이러한 리스크를 상당 부분 상쇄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알테오젠의 주가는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프리미엄을 받고 있지만 현재 그 주가는 그 초입 단계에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유한양행에 대한 어떤 투자 포인트를 본다라고 하면 국내 대표 제약사죠. 자체 개발 신약의 성공적인 어떤 상업화라든지 또 글로벌 제약사로의 어떤 변모를 꿈꾸고 있는 그런 제약사가 유한양행인데 렉라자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국내 신약 중에서도 블록버스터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는 약물이죠. 특히 존슨앤존슨하고의 기술 수출을 통해서 글로벌 임상 삼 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거기에 병행요법을 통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것을 좀 기대하고 있는 회사가 유한양행의 렉라자죠. 렉라자 외에도요, 비알코올성 지방감염이라든지 또 면역 항암제 같은 다양한 신약 파이프라인을 좀 보유하고 있어서요. 향후 어떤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 매출 가능성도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다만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건 글로벌 임상 결과를 통한 경쟁사들의 신약 출시, 그리고 기술 수출에 대한 어떤 계약 조건들, 뭐 이런 부분들이 약간은 리스크적인 부분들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작년과 올해 큰 상승세를 보여준 알테오젠, 그리고 뭐 유한양행 같은 경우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알테오젠의 에스씨 제형 기술의 확장성이라든지 키트루다 에스씨의 상업화, 거기에 따른 뭐 로열티 수익, 또 유한양행의 렉라자의 병용요법의 시장 지배력, 추가적인 기업 가치 상승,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다라고 하면 여전히 주가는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이오 주식들의 주가 상승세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바이오 주식 지금이라도 사도 될까요?
최근에 바이오 상승세는 바닥을 찍고 구조적인 성장으로 전환되는 시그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물론 이제 다만 모든 기업들이 다 같은 속도로 성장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명하게 그리고 선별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여전히 매력적인 기회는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추격 매수는 위험하지만요. 바이오 산업의 구조적 성장, 뭐 금리 인하라고 하는 우호적 환경, 분명 좋은 투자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이오 주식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메가트렌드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바이오 산업은 인류의 건강이라든지 뭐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분야거든요. 근데 아직 대한민국의 바이오 섹터 쪽은 성장 초기 단계에 있다 보고 있고요. 지금의 상승세가 이 거대한 메가트렌드의 시작 단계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기술 발전의 가속화 같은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편집이라든지 인공지능 기반의 신약 개발 같은 기술 발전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치료법들이 지금은 상업화되고 현실화되고 있으니까요. 이를 통해서 바이오 산업의 성장 속도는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실 이 바이오 산업이 고령화 사회의 필수 산업이죠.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심화는 만성 질환이라든지 또 뭐 난치병 치료제 수요를 꾸준히 증가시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산업의 성장을 뒷받침해 줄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이처럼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반면에 부정적인 요소들도 사실 좀 있는 것 같아요. 부정적인 측면은 우선 단기적으로 볼 때는 과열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단기적으로 과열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거나 또는 시장 상황이 안 좋게 되면 일시적으로 큰 폭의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높은 변동성이라든지 리스크인데, 사실 신약 개발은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임상 실패라든지 또는 당국의 승인 지연이나 또는 승인 불허 같은, 그리고 경쟁 신약의 등장 같은 예측 불가능한 리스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리스크는 주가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그래서 바이오 주식들의 가파른 상승은 글로벌 금리 인하 기대감, 또 기술의 혁신, 빅파마들의 엠 앤 에이 활성화, 굉장히 펀더멘탈 부분들을 높게 하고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이오 투자 어떤 종목으로 주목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투자를 해야 하는 바이오의 특징은 무엇이고 현재 눈여겨볼 바이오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말씀드릴 몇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 하반기 바이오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모멘텀과 성장 잠재력을 가진 핵심 관심 종목 몇 가지를 좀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바이오 생산의 압도적인 글로벌 일 위 기업인 삼성바이오로직스죠. 뭐 씨엠오라든지 뭐 씨디엠오 분야에서 글로벌 선두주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바이오 의약품이 개발이 활발해질수록 생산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그래서 꾸준한 공장 증설이라든지 또 글로벌 빅파마들하고의 대규모 수주 관계에 대한 부분들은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이알에이 같은 미국 내에서의 생산을 강조하는 정책 부분에 있어서 안정적인 생산 역량은 더욱 부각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투자 포인트는 바이오 산업의 필수 인프라 역할을 하는 그런 기업이고, 신약 개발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경기 방어적 성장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종목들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일봉인데요. 움직이는 흐름을 보게 되면 검정색 라인 부근에서 출발을 한 종목이 크게 상승을 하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기 위해서 하락을 할 때 검정색 라인 부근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눌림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눌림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이후에는 다시 또 검정색 라인 부근에서 상승에 올랐다가 또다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일 때는 검정색 라인 부근에서 눌림이 진행되고 있죠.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앞서 말씀드렸던 몇 가지 호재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은 적어도 검정색 라인 부근 내외에서 매수를 분할 매수 전략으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종목들은 이렇게 검정색 라인 부근에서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가격과 기간 조정을 어느 정도 다 거치고 나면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전개되는 이런 구간이 나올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위에 올라가는 그런 가격대 부근에서 매도해서 수익을 보는 전략이 굉장히 유효적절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기업은 알테오젠이죠. 글로벌 플랫폼 기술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일으킨 그런 기업인데, 정맥주사 의약품을 피하주사 형태로 바꿔주는 독점적인 플랫폼 기술인 하이브로자임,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죠. 이는 이제 환자 편의성을 혁신적으로 높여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술이잖아요. 글로벌 빅파마인 머크하고 독점 계약을 확대해서 키트루다 같은 블록버스터 의약품의 에스씨 제형 전환이 진행이 되면서 로열티 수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걸로 좀 예상이 되고요. 지속적으로 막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할 잠재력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여지고, 알테오젠의 투자 포인트는 어떤 단순한 기술 수출을 넘어서 글로벌 제약 시장의 핵심 파트너로서의 어떤 지속적인 로열티 수익, 추가로 기술 수출 가능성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로열티 수익하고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알테오젠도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알테오젠의 거의 한 일 년 정도의 차트 흐름인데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특이한 부분들은 뭐가 있냐. 이전 고점 부근이라는 거죠. 지금 오늘 녹화하는 날이 칠월 십사일인데요. 칠월 십사일 역시 이전 고점 부근인 사십사만 원, 뭐 사십오만 원 그 부근에 계속 주가가 이 이전 고점을 뛰어넘으려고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건 이전 고점 앞서 두 번의 고점 부근에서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움직임이 고점 부근에서는 이 십일월 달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좀 많이 샀고 기관들은 별로 많이 안 샀죠. 그리고 삼월 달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샀지만 기관들은 거의 안 샀죠. 근데 요번에는 거꾸로 됐습니다. 기관들이 사고 있고 외국인들은 약간 도움 형태의 매수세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수급에 대한 부분들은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만 저는 그보다 앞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난 십일월 달에 고점 부근에 사십사만 원, 사십오만 원 부근에 있어서의 거래량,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고점 부근에 있어서의 거래량, 그리고 지금 칠월 십사일 거래량 보시기에 어떠세요? 가장 고점 부근이었었던 십일월 달에 거래량, 한 번 거래량이 큰 거 나온 이후에는 하락할 때 거래량이 더 많았죠. 삼월 달에 거래량도 고점 부근이지만 큰 거래량으로 보기에는 어려운, 그 전에 뭐 십이월 달에도 이런 거래량이 있었으니까 뚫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부족했죠. 그런데 지금 칠월 달에도 역시나 거래량이 큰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으면서 고점 부근을 터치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주가는 올라가는 것보다는 다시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칠월 십사일 녹화하는 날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없습니다. 만일 제가 녹화한 다음에 어떤 큰 재료가 나오게 되면 재료를 통해서 거래량이 늘 거고, 는 거래량이 굉장히 눈에 띈 거래량이 나올 거고요. 그 눈에 띈 거래량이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는 하락하지 않고 상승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 현재로서는 거래량이 많이 늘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가는 쪽보다는 밑으로 좀 빠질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알테오젠을 갖고 계신 분들의 전략은 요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진행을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기업은 리가켐바이오인데요. 뭐 한마디로 차세대 항암제 에이디씨의 기술 선두주자 기업이죠. 차세대 항암제 기술로 각광받고 있는 에이디씨 기술 플랫폼 전문으로 하는 그런 기업인데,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해서 부작용을 좀 줄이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그런 혁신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전에는 불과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요, 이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했었을 때 부작용이 굉장히 컸습니다.
일반 세포들도 다 죽이는 그런 부작용이 있었는데 일반 세포는 내버려 두고 암세포만 공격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거든요. 최근에 얀센하고 에이디씨 수출 계약 같은 다수의 빅딜을 성사시키면서 에이디씨 기술력을 전 세계로부터 좀 인정을 받고 있고, 에이디씨 시장이 얼마만큼 되냐면 이천삼십 년 되면 한 삼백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을 할 거거든요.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 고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에이디씨이기 때문에 이 리가켐 바이오를 좀 주목하실 필요는 있어 보이고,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아직 그 초기 단계지만 에이디씨의 기술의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만의 독보적인 기술력, 거기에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게 어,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리가켐 바이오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리가켐 바이오도 차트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알테오젠과 리가켐 바이오도 약간 고점 부근까지, 이전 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이전에 십사만 원 있었던 부분, 최근도 십사만 원 있었던 부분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알테오젠과 리가켐하고 차이점이 좀 다른 건 고점 부근에 있었을 때 거래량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빨간색이 외국인이거든요. 이제 외국인이 많이 샀고 요번에 십일월 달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많이 사지 않고 오히려 외국인들은 고점 부근에 내던졌거든요. 그리고 거래량도 그렇게 큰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십사만 원 위로 더 뚫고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리가켐 바이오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 날 대량의 거래량이 나오고 좀 쉬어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검정색 라인, 빨간색 라인, 검정색이 기관이고 빨간색이 외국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같이 사고 있고 대량의 거래량이 나와줬죠. 여기에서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대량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한두 번 정도의 대량의 거래량이 동반된다라고 하면 리가켐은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좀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년 통틀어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온 날이 요 날이었으니까요. 그렇다라고 하면 기대감이 좀 없잖아 있기 때문에 앞서 알테오젠과 조금 다르게 리가켐은 밑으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보다는 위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열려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리가켐 바이오고요. 물론 이제 종목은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어떤 소식이 전해지고 악재가 나오거나 호재가 나오거나 그거에 따라 가지고 종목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차트 흐름으로만 정확하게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건 뭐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고사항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세 종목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체크하시면서 관심 종목으로 가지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이 바이오에 투자하고 싶지만 많이 올라 투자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전략으로 바이오를 투자하면 좋을까요?
올해 들어서 바이오 섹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주요 종목들 주가 상승세가 연일 이어지면서 바이오 투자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닌가? 지금 투자하면 고점에 물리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불안감이라든지 또는 어떤 심리적인 압박감도 충분히 이해하거든요. 근데 바이오 산업은 사실 그 특성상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예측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올바른 전략과 원칙만 있다라고 하면 바이오 섹터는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큰 기회를 줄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바이오 투자는 다른 섹터보다 심리적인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을 수 있고요. 하지만 몇 가지 투자 전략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뭐 이 불안감을 줄이고 성공 확률을 충분히 높일 수 있는데, 우선은 어, 핵심 기술 플랫폼을 보유한 기업인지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특정 신약 하나에 의존하기보다는 여러 신약 개발에 적용할 수 있는 독점적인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에 주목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될 때 지속적인 기술 수출이라든지 라이선스 수익의 어떤 창출을 기반할 수 있을 거니까요. 두 번째는 글로벌 씨엠오라든지 뭐 씨디엠오 같은 이런 쪽의 강자 기업을 찾는 건데요. 뭐 바이오 의약품은 생산 수요가 늘어날수록 안정적인 수주가 보장되는 그 위탁 생산이라든지 뭐 위탁 개발 생산 같은 이런 기업은 바이오 산업의 필수거든요. 그러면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눈치채셨겠지만 뭐 씨디엠오라든지 씨엠오 같은 부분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니까요. 세 번째는 재무 건전성이라든지 캐시카우의 확대예요. 어, 신약 개발 같은 경우에 오랜 시간 그리고 막대한 자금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기존 사업에서의 안정적인 매출이라든지 이익을 창출하면서 현금 흐름이 좋은 그런 기업들은 임상 실패 같은 그런 리스크를 분명 줄일 수 있으니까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바이오 산업의 특성상 임상 실패나 또는 경쟁 심화 같은 그런 리스크는 항상 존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투자금을 한두 종목에 이렇게 몰빵하기보다는 여러 바이오 기업에 분산 투자해서 포트폴리오를 좀 다각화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 투자는 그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기업의 어떤 성장 스토리를 좀 믿어보고 그리고 이제 긴 호흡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최소 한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의 투자 기간을 염두에 두시길 말씀드립니다. 주가가 급등했다고 해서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입하기보다는 주가 조정 시마다 나눠서 매수하는 분할 매수 전략을 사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고 또 급격한 변동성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이제 바이오 주가는 임상 결과 발표, 또 기술 수출 계약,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과 같은 거기에 뭐 신약 출시, 또 핵심적인 milestone 같은 이런 달성 여부에 주가는 크게 반응을 하죠. 이런 이벤트들을 꾸준히 주시하면서 투자 전략을 좀 업데이트 하셨으면 좋겠고, 기업의 아이알 자료라든지 또는 증권사 리포트 같은 이런 공시들도 꾸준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이오 투자는 위험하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짧은 시간에 크게 오르기도 하지만 짧은 시간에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이오 투자에 불안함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바이오 투자가 위험하다라고 하는 인식이 널리 퍼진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하지만 그 이면에는 오해하고 함께 우리가 간과했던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상 실패의 그림자와 또는 높은 알앤디에 대한 뭐 리스크, 이런 부분들이 불확실성이 좀 가장 크죠. 그리고 과거 바이오 섹터는 사실 묻지마 폐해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한 뼈아픈 경험들을 많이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매출이 없는 적자 기업에 대한 막연한 불안도 사실은 굉장히 크다고 판단하거든요. 하지만 이런 불안감 이면에는 어떤 중요한 변화의 흐름이 있는데요. 그건 과거의 바이오와 현재의 바이오는 본질적으로 달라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단순히 위험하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에서 벗어나서 변화된 환경을 이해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과거 바이오 투자가 도박에 가까웠다라고 하면 이제는 전략적 투자가 가능한 시점이고 환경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업을 짓눌렀었던 고금리 환경이 점차 해소되면서 투자 심리도 회복되고 있죠. 그리고 글로벌 빅파마하고의 검증 또 인정을 바탕으로 해서 대규모 기술 수출의 랠리를 펼치고 있으니까요. 모든 바이오 기업이 매출 없이 적자인 건 아니거든요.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내는 기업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요. 또 유한양행처럼 기존의 제약사업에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해서 신약 개발에 투자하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특정 신약 테마에 집중했다라고 하면 이제 한국 바이오는 에이디씨, 세포치료제, 뭐 유전자 치료제, 이중 항체, 플랫폼 기술, 다양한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이오 투자의 불안감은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된 측면이 좀 크다 보니까요. 불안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으실 건데, 하지만 현재 바이오 산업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숙해졌고 단단해졌습니다. 이제는 위험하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위험을 관리하고 또 뭐 기회를 잡을지 이것에 초점을 좀 맞춰야 될까라고 판단하고요. 그래서 바이오 투자는 더 이상 불확실성만 가득한 영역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K바이오, 이제 기술력과 그리고 상업적인 성공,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불안감 때문에 갇혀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실 바이오 투자 전략을 바탕으로 해서요, 현명하게 접근하신다라고 하면 바이오 시장에서 분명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 특강이 또 준비가 됐습니다. 지난번 특강에서는 제가 한 세 시간 반 정도 했더니 많은 분들이 너무 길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번에는 한 시간으로 좀 줄였고요. 한 시간 줄인 걸 통해서 또 최근에 뜨고 있는 섹터와 뭐 비트코인 같은 이런 쪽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요 섹터에서 가장 중요한 정말 텐배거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 어떤 게 있는 건지 마지막 끝나는 부분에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요. 한 시간 준비했습니다. 칠월 이십일 일요일이고요. 일요일 저녁 여덟 시 한 시간 동안 만나 뵙는 그 시간에 정말 중요한 섹터에서의 중요한 종목 전략까지 같이 가져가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